안녕하세요. 마인드 강사 이미영입니다. 오늘은 유니트 3 불행을 만드는 악한 마음 챕터 3 레슨 2 잘못된 마음의 길에 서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범죄는 왜 생기는지 그 과정이 어떠한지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학습 내용은 망하는 길로 끌고 가는 잘못된 마음, 행복을 파괴하는 생각입니다. 잘못된 마음을 따라가면 처음에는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엔 인생을 망하는 길로 끌고 가는 마음이 있습니다. 잘못된 마음은 누구에게나 작용하는데 그 마음들을 따라가면 자신이 원치 않았던 길에 들어서고 고통과 괴로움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 바늘도둑이 소도둑이 된다는 속담을 모두 들어보셨을 텐데요. 자그마한 나쁜 일도 반복적으로 해서 버릇이 되면 나중에는 큰 범죄를 저지르게 된다는 뜻입니다. 학교 앞 작은 문방구에서 작은 사탕 하나가 맛있어 보여 몰래 주머니에 넣어도 경찰서에 가지 않을 것을 압니다. 대신 문방구 아저씨나 주변 어른들에게 호되게 혼나고 말겠죠. 하지만 이렇게 자잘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하나 둘씩 훔친다면 나중엔 자신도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큰 물건에까지 손대게 됩니다. 1970년대는 나라가 가난한 시절이었죠. 비가 올 때 우산이 없어서 하얀 비닐을 쓰고 학교를 가는데 비닐 위로 떨어지는 비를 느끼며 재밌게 학교를 다녔습니다. 가난한 시절. 어릴 땐 다들 그렇게 사니까 가난하고 부족한 것이 불편한 것이라고 생각을 못하고 살았습니다. 학교를 들어가지 않은 7살 때 일인데요. 어느 날은 밭에나 들에 가서 냉이를 한 소쿠리 캐서 어머니를 드렸더니 너무나 대견스러워하시며 저녁 밥상에 냉이 무침을 먹었는데 온 가족이 칭찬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부터 냉이 달래를 캐러 부지런히 보리밭 사이에 있는 달래도 캐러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남의 밭에 쪽파도 뽑아왔다가 밭주인 할아버지가 와서 "어이 보소! 이 집 딸내미가 우리 밭 쪽파를 뽑아갔소. 가정교육을 우회시키는겨." 거친 사투리 말씨가 무서워 어머니 치마폭 속에 얼굴을 숨겼습니다. 한 소쿠리 뭔가 캐오면 좋아한다는 생각이 들어와 했던 행동들이 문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그저 죄송하다고 하시며 다시 심어주었던 기억이 납니다. 1학년 때 하교 후 집으로 오다가 양지 바른 텃밭을 지나는데 작은 옥수수들이 예쁘게 싹을 틔우고 나와 있는 것을 보는 순간 저 옥수수 우리 집에 심으면 옥수수를 많이 먹을 수 있겠다는 좋은 생각이 문득 들어와 두 손 가득 뽑다가 주인 아주머니한테 혼줄 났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처럼 내가 잘했어, 나는 대견스러운 일을 해 하는 생각이 쪽파도 뽑아오고 옥수수도 뽑아오는 생각까지 넘게 했는데요. 그것이 소도둑까지 가게 만드는 악한 영의 속임수임을 마인드 교육을 통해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얼굴도 예쁘고 가정환경도 좋은 아가씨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다리가 병신인 한 남자를 보면서 느닷없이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저 남자와 결혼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저 남자와 결혼하면 저 남자가 행복해하겠지? 좀 가난하면 어때? 행복하면 됐지. 그것 말고 뭐가 더 필요해? 가족의 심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시부모와 살았는데 시부모도 좋고 남편도 좋고 너무 좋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어머니가 장을 보러 갔다 오라 해서 다녀왔는데 남편이 화가 나서 자꾸 누구를 만났냐고 묻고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고 급기야는 연탄 집게로 사정없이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맞으면서도 남편이 왜 그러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이 제정신이 들면 아내를 잡고 울고 빌면서 연탄 집게에 맞은 살이 부르튼 곳에 약을 발라 주었습니다. 이 남편은 아내가 안 그렇다는 것을 알면서도 아내가 밖에만 나가기만 하면 이상한 생각에 휩싸였습니다. 내 아내는 너무 순진해. 그래서 나 같은 병신에게 시집을 왔어. 그렇지만 언젠가 멋진 남자를 만나면 나를 버리고 갈 거야. 그런 상상을 하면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남편은 아무리 이런 생각을 하지 말아야지 해도 이런 생각이 떠오르면 미칠 것 같다가 아내가 밖에 다녀오면 또 그런 생각이 들어 미친 듯이 아내를 때리게 됐습니다. 또 빌고 용서해달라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울고 결국 이 부부는 더 이상 같이 살 수가 없어서 이혼을 하게 됐습니다. 이 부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엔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언제 깨지기 시작했나요? 부인이 장을 보러 갈 때부터입니다. 부인이 장에 가 있는 동안 남편에게 찾아온 생각들, 아내를 의심하는 생각들이 들어오면서 남편이 불행해졌고 아내도 불행해졌습니다. 불행의 시작은 악한 영이 주는 생각을 받아들이면서 그 생각을 떨칠 수가 없어 결국 불행하게 된 사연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사연인가요?
악한 영은 우리 마음을 불평하고 원망하고 범죄하고 타락하도록 이끌어가고 생각을 넣어 끌고 가면 자기가 죄를 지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자기도 모르게 범죄자가 되고 불행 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누구나 어떤 일을 할 때 먼저 마음이 일어납니다. 범죄를 저지르는 것도 먼저 마음 안에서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생각하다가 범행을 결정짓는데 분명 그 마음은 자신의 마음이 아닌 다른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자신의 마음보다 더 강하기 때문에 두 마음이 싸움을 하면 도저히 이길 수 없습니다. 어디서 왔는지 어떤 존재인지도 모른 채 그 생각에 사로잡혀 끌려가는 것입니다. 어떤 범죄자들은 죄를 범할 때 어떤 음성이 자신을 끌고 가는 것을 느꼈다고 하는데요. 그때 내가 안 하려고 해도 내 생각보다 더 강한 어떤 생각이 나를 끌어가는데 내가 감히 그 생각을 이길 수가 없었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017년 아내에게 수면제 먹인 뒤 약물 투약한 사건입니다. 1년 전에도 질병으로 심장마비 증세가 있었던 터라 질병사로 판정이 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내의 유족이 남편의 행동을 수상히 여겨 신고를 했습니다. 조사한 결과 약물과 수면제를 먹인 뒤 사망에 이르게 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 전에 심장마비도 아내에게 약물을 투여해 비로진 사건인 것이 드러났는데요. 사망한 아내와는 재혼이었습니다. 처음 개혼을 했을 때 의료사고로 폐업하게 되고 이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혼한 이후에도 한 달에 양육비 800만 원을 줘야 했는데 이 상태에서 지금의 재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재혼한 아내는 돈이 많아서 남편을 부추겨 개혼을 다시 하게 되었는데요. 아내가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 병원 일에 많이 개입을 하게 되고 남편을 무시하게 됐습니다. 이것이 범행의 동기가 되었는데요. 아내가 자신을 무시한 것이 또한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악한 영의 틈을 타서 아내는 남편인 나를 무시하는 나쁜 여자야 라는 생각을 넣었습니다. 그런 생각에 끌리다가 아내는 죽어 마땅한 사람으로 생각을 굳히게 되고 범행을 저지른 것입니다. 남편은 자신을 믿는 마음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악한 영의 틈을 탈 수가 있었고 합당한 생각을 넣을 때 서스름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아내는 사람을 무시하는 나쁜 여자야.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모르겠지? 절대로 들키지 않을 거야 하면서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내가 죽으면 자신을 무시하는 사람도 없고 많은 재산도 상속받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악한 영의 속임수로 35년을 선고받았는데요. 아내가 죽으면 이 병원을 내가 다 소유하게 돼. 많은 재산도 내가 가지게 되고. 이 생각, 처음에는 달콤했지만 악한 영이 이런 달콤한 생각을 넣어서 결국 이 남자는 파멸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세계 곳곳에 많은 범죄 사건들을 볼 수 있는데 겉으로 봐서는 사람이 어떻게 저런 일을 할 수 있을까 하고 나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마음을 자세히 분석해 보면 악한 영에게 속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선량한 사람, 성실한 사람일지라도 악한 영에게 속으면 범죄를 저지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형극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도 인형극을 재밌게 보고 아이들을 가르칠 때 부교재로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인형이 말을 하고 움직이는 것은 실에 연결이 되어 조종하는 사람에 의해 움직이는 것입니다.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도 실제로는 악한 영이 그 사람 마음에 생각을 넣어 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 강한 힘에 이끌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자기를 믿는 마음, 자기를 옳게 여기는 마음은 악한 영이 사람을 속이는 데 사용합니다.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도 실제로는 악한 영이 그 사람 마음에 생각을 넣어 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 강한 힘에 이끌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자기를 믿는 마음, 자기를 옳게 여기는 마음은 악한 영이 사람을 속이는 데 사용합니다. 여러분, 유익한 시간 되셨습니까? 이처럼 마인드 교육을 배울수록 악한 영에게 이끌리는 가능성이 줄게 됩니다. 내가 품는 생각이 어디서 들어오는지 생각해 보는 시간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